종합부동산세 고지서 받아서 그대로 납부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본인도 모르게 종합부동산세를 과다 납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제대로만 확인하면 이미 낸 세금도 되돌려 받을 수 있습니다. 납부 기간이 지난 뒤 5년 안에 경정 청구를 하면 과오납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어요. 특히 다음에 해당하는 분들은 꼭 확인해야 합니다. 합산배제 신청 대상인데 신청을 못한 요건 충족 임대주택, 사원용 주택, 주택 건설 목적 토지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 특례신고 대상인데 그냥 일반 과세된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그냥 내고 끝냈던 종부세, 사실은 내가 덜 냈어야 하는 세금일 수도 있습니다. 5년 안에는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혹시 나도 환급 대상인지 궁금하다면 상담 문의는 지금 바로 댓글을 확인하세요. 구독 누르고 절세되는 세금 꿀팁 앞으로도 함께해요.